예, 와요. 오늘은 오월 십오일 부처님 오신 날이라서 집 근처에 절 가보려고, 매번 가는 절이 있거든. 옛날에 호암사 한번 가보려고. 이제 여기 호암사, 여기서 셔틀버스가 운행하나봐. 사람 봐라. 와, 나 또 우리 동네 절을 약봤다. 큰일 났다. 사람 바글바글 할 것 같아. 여기도 도로가 많이 넓어졌네. 옛날에는 이렇게까지 도로가 크진 않았는데 저 앞까지 되게 막 오솔길로 간 기억이 있었는데 역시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하는구만. 아까 그 셔틀은 정상까지는 안 가고 여기까지 오는구나. 한 오백 미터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이제 여기서부터 아는 풍경이네. 다 주차장화 돼버렸어. 역시 부처님 오신 날. 이 근방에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그리고 뒤에는 셔틀은 역시 정상까지 올라가는 셔틀 맞았어. 줄은 그렇게 많이 없네 여기서는. 하, 벌써 힘들어. 이제부터 시작인데. 굴다리, 맞아, 굴다리로 지나갔지. 이렇게 깨끗했나 다리가? 내 생각에 되게 음침한 다리였는데 생각보다 깨끗한데? 그래, 여기서부터는 완벽히 아는 풍경이네. 여긴 그대로인 것 같아. 이 마을 앞까지는 바뀌었는데 이쪽 안에는 그대로네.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셔틀이 많구만. 올라가는 셔틀 타고 갈까 고민하지만 그냥 오늘은 일 년에 한 번이니까 걸어가자고. 대한불교 조계종 호암사. 절이 되게 컸나 호암사가? <laughs> 내 기억으로는 되게 아담하고 이 지역 동네에 그 그런 마을 뒷산 같은 마을 뒷산 같은 절이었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되게 엄청나네. 이제 이 커브길은 기억나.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힘들었던 기억이 나가지고. 돌 미끄럼틀도 있고. 어, 기억나 기억나. 그대로야 그대로. 경사가 셌네 호암사. 그러니까 학생 때 올라가니까 혁혁대고 힘들지. 많이 세 경사가. 어, 그랬어. 경사 많이 셌어. 그래 맞아. <laughs> 호암사 삼백 미터. 이 표지판이 보였을 때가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아. 여기가 제일 높은 경사지거든. 어, 경사 많이 높거든 여기가. 어, 하, 호암사가 어, 호랑이 호자에 돌암자 써서 호랑이가 있었던 절인가봐. 여기가 지명이 범골 답게 옛날부터 호랑이가 많았는데, 어, 그래서 호랑이 호자 쓰는 호암사래. 호랑이가 많았대 옛날부터. 깊은 산골에. 힘들다.
역시 바위가 멋있는 호암사야. 사패산이지. 어, 바위가 멋있지. 이런 큰 돌들은 참 한국에 많아. 어, 그래서 등산할 때, 처음 일본에서 등산할 때 느낌이 많이 달랐지. <clears throat> 힘들어가지고 힘내자고 힘. 땀나 지금. 날이 시원한데도 땀나. 해도 없는데. 허. 호암사 백오십 미터. 경사가 아직도 쌤. 그래, 여기 사람들은 다 뒤로 걸어 내려왔어. 경사가 세가지고. <laughs> 경사가 세다. 허. 하. 입구에 다다랐어. 하. 도봉산 정토도량 호암사. 한글로 써져 있는 게 되게 친절하네. 하. 호암사의 안양문이래. 역시 호암사답게 호랑이가 그려져 있다. 호랑이 맞지? <laughs> 어. 아, 화려하게 그려놨어. 어. 여기 호암사는 옛날에 이제 호랑이가 있었는데 그 중에 백호가 있었나봐. 백호. 하얀색 호랑이가 이제 저 호암굴인가? 백인굴인가? 하는 곳에 이제 자리 잡고 앉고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이제 사람들을 도와줘서 그 흰색 호랑이를 섬기면서 이 호암사가 만들어졌나봐. 마치 백호가 마을에 내려와 큰 소리로 울어라고 써있어. 창건연이 사패산 중소 십사 세기 말 나옹선사가 백호가 내려와서 큰 소리로 울어서 이 백호를 어쩌고저쩌고 했나봐. 백호랑 같이 살았나봐. 백호 좋지. 백호 잘 만들어놨어 호암사. 어. 이제 사람들이 한 명씩 줄 서가지고 타종도 하고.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사람 엄청 많네. 옛날보다 더 많아진 것 같아. 나 학생 때는 그렇게 이렇게 많진 않았는데. 와, 사람 많다. 일본 온 것 같네. <laughs> 이제 호암사의 극락전 이 층으로 되어 있다. 일 층은 거의 휴게실이고 이 층에 있나봐. 와, 역시 돌이야. 극락전에서 안 하시고 이 관불식 밖에서 하시네. 사람 혼잡을 피해서인가봐. 이렇게 제단 만들어놨어. 여기서 하시네. 아따, 사람 많다. 위에까지 올라가 보자고. 우리 집 번호 찾아야 돼 지금. 아, 여기 위에 이제 불상 있고 그 위에 이제 동굴 있고 하는데, 어, 여기 아마 우리 집 번호도 있을 것 같아.
아, 또 호암사 멋있네. 역시 역시. 그리고 이 부처님 오신 날에 꽃, 공짜 비빔밥. 어, 무료로 비빔밥을 나눠주지. 누구나 와서 먹을 수 있어. 학생 때 많이 왔지. 그리고 이 호암사의 꽃, 저, 저 사과바위, 반갈죽바위. 어, 맞아. 이게 멋있었어. 여기가 백호, 하얀색 호랑이를 기린 호암사다. 이제 여기가 호암사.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촬영하면서 가기 힘들어. 호암사 뒤쪽에 있는 동굴이지. 여기가 이제 호랑이가 있었다고 하는 백인굴. 하, 힘들어. 동굴이 안에 있나, 여기? 여기가 이제 백인굴, 백인이 백 명이 들어와도, 백 명이 들어와도 넓다고 했던 그 굴인데, 원래 여기 막혀 있었나? 막아놨나, 원래? 원래 막혀있나? 원래 막혀있나? 어, 막혀있어, 그냥. 여기 원래 있었는데? 없나? 무너져 내렸나? 여기 뒤에 원래 되게 높은 데 있었거든? 없어졌나봐. 호암사의 하나의 트레이드마크인 하나가 없어졌네. 원래부터 없었나? 나 기억이 가물가물해. 어, 어, 그래서 백인굴, 백 명이 앉아서 된다고 하는 큰 굴이 있거든. 없, 없어졌나봐. 어, 여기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걸까? 물이 계속 나오고 있어. 흘러나오고 있어. 이 엄청난 암, 암자 뒤에서. 어, 좋다는 뜻이지. 그리고 삼동자상이 있었네. 보지 않고 말하지 않고 듣지 않는다에. 받았어. 부처님 오신 날 전용 비빔밥하고 미역국하고 떡하고. 네, 비빔밥 맛있어. 음, 풍경도 좋고 잘 먹었습니다. 배도 부르고. 역시 호암사야. 어, 멋있어. 저 돌이. 용 같은 생선도 있고 종도 있고. 어, 우리 이름이, 이름이 적힌 건 못 찾았지만은, 어. <laughs> 내려가야지. 근데 내려가기 전에 그 동굴이 좀 위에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거든. 그래가지고 그 동굴까지만 가보자고. 온 김에 얼마나 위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금방 올라가지 않을까?
와, 사람 많아. 이제 곧 비, 비 내릴 것 같은데 아직도 사람 많아. 비빔밥 맛있다. 역시 절, 절밥이야. 오랜만에 먹었어. 절 뒤편에 등산로. 어, 굴까지 보고 가지. 백인굴이 있어. 굴이 있어가지고 거기 백 명이 들어가도 될 정도의 넉넉한 굴이 있고, 거기 호랑이도 살았고, 그 호랑이가 백호였고, 백호는 착했고, 어, 그래서 절이 생겼고, 그걸 봐야 돼. 어, 이 호암사의 루츠야, 루츠. 기원이라고, 기원. 힘들다 근데 벌써. 이건가? 이 줄 쳐져 있는 데가 여긴가? 여기가 굴 입구인가? 어, 맞는 것 같아. 어, 안에 백인굴이라고 하는 아주 넓은 동굴이 있지. 껌껌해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어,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 와, 저 돌이 어떻게 안 떨어지고 있냐, 굴에. 어, 여기서 백호가 살았대. 오, 와, 어떻게 이렇게 큰 돌 안에 어, 굴이 있을 수가 있지? 신기하다. 그러니까 참, 참 신기해. 누가 판 것도 아닐 거고. 어, 내려가자 이제. 힘들어. 내려가야지. 바이바이 호암사. 어, 또 흰색 호랑이 뭐예요 하면 잘 팔리겠는데. <laughs> 바이바이. 예, 오늘 부처님 오신 날 동네 절 호암사 탐방하기 끝. 어, 와, 학생 때 오고, 학생 때 오고 거의 안 왔지. 십 년, 십 년 넘게 안 왔던데. 어, 우리 동네 절이었어. 내려가는 길인데 그러고 보니 나무가 많이 높게 자라서 그런지 옛날에는 의정부 시내가 아파트가 다 보였는데 보이는 부분이 없었네. 이번에 나무가 높게 자라서 그런가? 옛날에는 내려가는 길 올라가는 길 아파트 시내가 다 보였거든. 어, 안 보여, 안 보여. 아무튼 내려갑시다. 비 오기 전에 쑥쑥 또 집에 가야지. 빠이빠이.